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쯤 한 정체불명의 남성이 낙하산을 메고 비행 중인 항공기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는 누구이며 왜 뛰어내린 것일까요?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미국 포틀랜드 국제공항. 댄 쿠퍼라는 한 남성이 시애틀 타코마 국제공항으로 가는 편도항공권을 구입해 탑승했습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예정된 시간대로 비행기는 이륙했는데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댄 쿠퍼는 여성 승무원 플로렌스 샤프너에게 작은 쪽지 하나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샤프너는 승객들이 전화번호를 적어서 주는 일이 종종 있어 거부했지만 댄 쿠퍼의 강요에 결국 그녀는 쪽지를 읽게 됩니다. 그 쪽지에는 자신의 가방에는 폭탄이 있고 당신이 내 옆에 앉기를 바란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놀란 샤프너는 바로 그의 옆자리에 앉았고 댄 쿠퍼는 가방 속 폭탄을 보여주면서 오후 다섯 시까지 이십만 달러가 담긴 배당과 앞으로 매는 낙하산 두 개, 뒤로 매는 낙하산 두 개를 요구했습니다. 샤프너는 즉각 그 요구사항을 적어 기장에게 비행기가 납치되었다고 알렸습니다. 또한 쿠퍼는 더욱 치밀하고 세부적인 계획을 요구하였는데요. 미리 연료 트럭을 준비해놓고 시애틀에 도착하는 즉시 비행기 연료를 보충하라는 요구와 돈을 받기 전까지는 모든 승객이 남아있어야 하며 그 후에 낙하산을 받겠다고 하였습니다. 사건은 에프비아이에 신고되었고 쿠퍼의 요구사항을 들어주기로 하였습니다. 돈의 사용처를 알 수 있게 일정한 일련 번호의 지폐 이십만 달러를 준비하였고 낙하산 네 개를 구하여 그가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경 항공기는 시애틀 타코마 공항에 착륙했는데요. 에프비아이는 그의 요구에 따라 돈과 낙하산을 건네주었고 금액을 확인한 쿠퍼는 승객 삼십육 명, 승무원 두 명을 풀어주었습니다. 그 후 쿠퍼는 기장, 부기장을 포함하여 여섯 명의 승무원과 함께 다시 비행기를 이륙시켰습니다. 쿠퍼는 기장에게 멕시코시티로 가자고 요구하였고 그러기엔 급유가 더 필요할 것 같다는 기장의 이야기를 듣고 리노타호 국제공항을 경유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비행 중 쿠퍼는 승무원들을 모두 조종실로 몰아넣었고 객실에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오후 여덟 시쯤 조종석에 후미계단 장치가 작동했음을 나타내는 경고등이 들어오고 비행기 내부 기압이 급격히 낮아진 걸 발견했을 때 승무원들은 쿠퍼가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렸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오후 열한 시쯤 비행기는 리노타호 국제공항에 착륙하였고 에프비아이는 비행기 내부로 들이닥쳤지만 이미 쿠퍼는 돈가방과 함께 사라졌고 비행기의 후미 쪽문이 열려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대대적인 수색작전을 시작하였고 승무원들의 증언을 기반으로 쿠퍼의 예상 착륙 지점을 계산하였습니다. 하지만 쿠퍼의 낙하 유지 시간 등 다양한 변수들로 인하여 정확한 낙하 지점을 찾을 수 없었고 몇 달에 걸쳐 항공수색도 실시하였지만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대규모 현금 거래를 수행하는 모든 기관에 쿠퍼가 가져간 이십만 달러 지폐의 일련 번호를 배포하였고 그에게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지속된 수사에도 찾을 수 없자 에프비아이는 그가 사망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추측하였습니다. 쿠퍼가 뛰어내린 당시 십일월 말에는 추위가 극심했고 보호장비 없이 정장 차림으로 뛰어내려 무사히 착지했더라도 저체온증으로 오래 버티기는 힘들었을 거라 판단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구 년 뒤 천구백팔십 년 이월 워싱턴주 근처 해변가에서 캠핑하던 가족에 의해 오천팔백 달러의 지폐가 발견되었고 에프비아이 조사 결과 쿠퍼가 가져갔던 돈의 일부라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이 발견으로 그가 아직 생존해 있어 나중에 찾아갈 목적으로 돈을 숨겼거나 그가 강하 도중 사망하여 돈이 해변가로 흘러들어왔다는 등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왔지만 여전히 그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에프비아이는 여러 증거와 프로파일링을 통하여 주요 용의자들을 조사해왔지만 다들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했고 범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팔일 에프비아이는 쿠퍼 사건에 대한 수사를 중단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살아있다면 구십 세가 넘었을 댄 쿠퍼. 하지만 그의 공소시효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고 유일한 항공 관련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댄 쿠퍼 비행기 납치 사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